콘센트가 부족한 원룸에서는 멀티탭이 필수잖아요. 다양한 멀티탭 다 써보고 이렇게 정착했습니다. 가구 뒤 콘센트에는 납작 멀티탭. 가구 배치하다 보면 꼭 이렇게 멀티탭이 튀어나오거나 코드 꽂기 애매한 곳이 생기는데 이건 납작한 플러그라 가구 뒤에도 편하게 콘센트를 꼽을 수 있어요. 방 구조 바꾸기가 취미인 프로 자취러로서 이거 쓰고 나서는 마음껏 배치 중. 디자인도 예쁘고 개별 전원 스위치에 최대 전력 삼천오백 와트로 넉넉하니까 걱정 없고 이지콕 플러그 덕분에 플러그를 쉽게 뽑을 수 있는 건 덤. 자주 쓰는 전자제품은 이지클릭 멀티탭으로. 나 고데기 껐나? 매일 걱정하는 분들에게 필수. 발로 가볍게 눌러 플러그를 쉽게 뽑을 수 있어서 외출할 때 꼭 한 번 더 확인하게 되는 고데기, 난방기기 코드는 꼭 이 멀티탭을 사용해요. 불편하게 매번 허리 숙일 필요 없이 원터치로 탈착 가능하고 유에스비 포트까지 있어서 폰 충전도 바로 가능. 그동안 멀티탭은 숨기느라 바빴는데 라이프썸다운 컬러와 디자인 덕분에 어느 공간에서나 자연스럽게 어울려서 현관 옆 바닥에 두고 사용하기에도 딱! 이제 평범한 멀티탭 사용은 그만. 장소와 용도에 딱 맞는 멀티탭은 제품 태그를 확인하세요.